JTBC 시즌1에서 남다른 매력과 케미로 사람들의 이목을 끈 베이스 바리톤 권서경과 뮤지컬 배우 고은성이 앨범 발매 기념 첫 듀오 콘서트 무대에 오른다. 출연 당시 에스프레소처럼 진하고 강렬한 음악을 선보이겠다는 흉스프레소의 멤버로 큰 활약을 하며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진한 감성을 남긴 그들은 MUSICA라는 곡으로 영상 조회 100만 회를 넘기며 프로그램 내 입지를 굳혀왔으며 최고의 듀오로 불리었다. 오는 9월 2일 18시 30분 롯데콘서트홀에서 열리는 듀오 콘서트는 오랜 준비 끝에 올해 동명의 앨범을 발매하며 듀오로서 선보이는 첫 번째 공연으로 또 한 번의 환상적인 호흡을 보여줄 예정이다. 또한 이번 공연은 작년 9월 2일 화제를 모았던 기부 콘서트 이후 딱 1년 만에 둘이 함께 오르는 무대로 더욱 뜻깊다. 이번에 발매한 앨범 를 통해 인연을 맺은 음악감독 권태은이 총 프로듀서로 참여하여 완성도를 높였으며 유명 영상 사이트 100만 조회수를 넘기며 많은 사랑을 받은 뮤직 A를 비롯 It Hurts to Say Goodbye, Distinto y Cool, 청혼 등 권태은 감독의 손길로 재탄생된 곡들로 구성되어 있다. 권태은은 본 듀오 콘서트에서도 총음악 감독으로 참여하며 그가 이끄는 팬텀 매직 오케스트라의 풍성한 선율로 최고의 사운드를 선사할 예정이다. 권태은 감독은 1999년 작곡가로 데뷔하여 JYP 엔터테인먼트 작곡가 및 수석 프로듀서로 역임한 한국 최고의 작곡가이자 프로듀서 중 하나로 그룹 노을의 청혼, 전부 너였다, 가수 비의 태양을 피하는 방법, It's Raining 등 수많은 국내 유수 가수들의 음반의 작편곡 및 프로듀서로 참여하였다. 또한 등 굵직한 음악 전문 프로그램의 음악 감독으로 활동한 바 있다. 처음으로 세상에 내놓은 앨범이자 첫 콘서트이기에 남다른 애정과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는 권서경과 고은성. 오랜만에 팬들 앞에 함께 서는 이들에게 이번 듀오 콘서트는 그동안 기다려준 팬들에게 전하는 고마운 마음의 표현이며 앨범에 수록된 곡뿐만 아니라 더욱 다채로운 곡들로 무대가 구성될 예정이다. 웅장한 사운드가 돋보이는 It Hurts to Say Goodbye, MUSICA, 트렌디한 댄스곡 Distinto y Cool, 이번 앨범의 유일한 신곡이자 섬세한 발라드곡 제자리표, 로맨틱한 이소라의 곡을 트로피컬 라틴 재즈로 재탄생시킨 청혼까지 그들이 펼쳐갈 음악적 영역이 어디까지인지 기대하게 만드는 어디에도 없는 듀오 콘서트가 될 것이다. 정다운 기자 sestar@sedaily.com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